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최고기사 결정전 김지석 구단과 신민준 구단의 바둑입니다. 자, 지금 흑이 이렇게 달렸는데요. 예전에는 다 한 칸을 뛰었었죠. 그런데 요새는 낮게 많이 둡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날일자로 두었고요. 흑이 한 칸으로 다가서니까 요렇게 바짝 더 다가가지고 김지석 구단이 이거는 모양 대 모양으로 가겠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신민준 구단 일단 공격을 하는데 이렇게 막으면 늘어서 백돌 전체를 공격하겠다 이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김지석 구단 이제 붙였는데요. 요 붙인 수는 젖히면 위를 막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 반발을 했는데 김지석 구단의 의도대로 백은 이제 선수로 실리를 차지하고 이렇게 넓혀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옛날 바둑 이론이라고 하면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건 흑이 지어서 집을 지어서 백이 망했다 이런 건데, 지금은 백 모양이 훨씬 좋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바둑 이론이나 이런 게 때와 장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제 신민준 구단이 받았는데 지금 나와서 끊고 싸우기에는 뭔가 여기 붙이는 이게 부담스럽기 때문에 뭐 백이 늘고 나서 이제 붙여도 좀 거시기 하고요. 좀 흑이 불안불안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다고 백을 모양을 이제 튼튼하게 만들어주기는 좀 싫으니까 그냥 신민준 구단이 날일자로 받았는데요. 이렇게까지 돼선 일단 김지석 구단의 포석 성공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신민준 구단이 어깨 집게를 하고 이곳을 바로 끊어서 싸움을 걸어갔는데요. 이 김지석 구단, 진짜 전투의 한때는 전투의 화신이다 이런 말이 있었죠. 또 신민준 구단 또한 뭐 싸움하면 남한테 지기가 싫습니다. 신민준 구단이 진짜 신진서 구단 때문에 이렇게 많이 시달려서 그렇지 그 전투의 이 힘 하나하나 끝내주는 스타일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김지석 구단이 아주 가볍게 두는데요. 뭐 계속해서 흑이 늘면은 그냥 다 지어주겠다 이런 거예요. 뭐 이런 거 나중에 이제 갖다 붙이고. 그러니까 신민준 구단도 최강으로 젖힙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랑 차이 나는 점은 여기 끊기는 게 너무 통렬하다 이런 거죠. 백이 느니까 흑이 늘어두었고요. 이렇게 입구자로 둡니다. 들여다보고 일단 또 흑이 입구자로 두었는데, 그러자 이제 김지석 구단은 붙여가지고 요 좌변을 방어합니다. 그러자 이제 붙여서 싸움이 일어났는데요. 사실 김지석 구단은 그냥 뭐 이 정도 상황에서 이렇게 바로 안 들어가고 대충 이런 거 이제 좀 귀에 사는 맛을 좀 남겨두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깎아가는 것도 한 판의 바둑이었습니다. 막상 이제 흑이 여기를 지키기가 상당히 힘든데요. 뭐 두면 대충 지켜주고요. 뭐 이런 거 이제 타면은 슬슬 뛰어가가지고 보다 적당히 백집을 지어주고 이제 깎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백이 도처에 실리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는 바둑인데, 이런 거는 이제 김지석 구단의 스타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들여다보고 이었고 또 이렇게 하나 활용한 다음에요. 바로 이제 붙여갔는데요. 젖히니까 끊어가지고 따내면 늘겠다 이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김지석 구단이 너무 뭔가 묘기를 부렸어요. 일단 여기까지는 그래도 백이 그럭저럭 둘만한데 이거를 두고요. 뭔가 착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막 실전에서는 백도를 다 버렸는데 여기까지 두고 나서 이제 백이 얻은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거를 단수 친 데부터 뭔가 김지석 구단이 중대한 착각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일단 백이 5점이 약 실전에 날아간 것도 아프지만 또 저 귀가 백이 살 수 있는 곳인데 이거는 날아간 거 다 붙여준 거거든요. 이래서 신민준 구단이 이제 여기서는 확실히 이제 승기를 잡는데 이 바둑이 또 아주 재미난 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일단 붙여가지고 김지석 구단이 계속해서 몰아붙이는데, 작년에는 김지석 구단이 정말 최악의 한 해였다고 하면은 올해는 김지석 구단이 이제 반등하고 있죠. 그래서 연승 기록도 많이 세우고 박정환 구단에게도 이제 앞에서 승리를 해서 이 최고기사 결정전도 정말 많은 기대를 갖게 했는데 오늘 봐도 정말 신민준 구단과 치열하게 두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이 중앙 전투가 관건이기 때문에 누가 좋고 나쁘다는 사실은 큰 의미가 없긴 해요. 한 수 차이로 이게 승패가 뒤바뀌기 때문에. 그러니까 김지석 구단도 엄청난 싸움 힘바둑입니다. 일단 지켜두었고, 신민준 구단이 여기서 입구자로 두었는데 <coughs> 이게 굉장히 이제 큽니다. 좌선귀가요. 한 20, 30, 40, 50집 정도 되니까 뭔가 마음을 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수로는 그냥 젖히고 백이 젖힐 때 이렇게 지켜두었으면은 흑이 계속해서 그냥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입구자로 두니까 쌍점을 두었고요. 이제 한 칸을 띄웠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김지석 구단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제 김지석 구단이 여기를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축으로 잡힌 게 아니죠. 그래서 흑은 좀 더 이제 격렬하게 둘 필요가 있었는데 쭉 나오고 붙이고요. 이제 이렇게 되니까 신민준 구단이 굉장히 여기서 이제 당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살긴 살았는데 백한테 이제 이 우하귀가 크게 들어오게 되고 또 요렇게 오게 되니까 요돌도 이제 공격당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하나 들여다보고 악수를 두었는데 이것도 사실은 뭐 이쪽에서 이렇게 붙이는 뒷맛이 있는 곳인데 어쨌거나 요렇게 이제 두어가지고 필사적으로 타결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돼서는 진짜 김지석 구단의 낙승 무드로 흘러가고 있었는데 이것도 뭐냐면은 나중에 이제 김지석 구단은 이렇게 나오는 뒷맛을 없애겠다 이런 건데 막으면은 이거 뭐 선수고 이쪽을 뭐 깊숙이 들어갈 수가 있죠. 어떻게 뭐 예, 이쪽을 이제 깨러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 지켜두었는데 사실 그래도 이거는 좀 넘어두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이거 하니까 일단 끼워 두었고요. 요 끼워둔 수는 만약에 흑이 이거를 둔다고 하면은 지금 또 뒷맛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요게 돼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죠. 이거 두고 뭐 이렇게 두니까 예. 선수로 이제 연결을 해두고 빠진 다음에 또 중앙 흑돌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지금 이 장면에선 거의 뭐 김지석 구단이 계속해서 손바람을 내고 있어가지고 이 바둑이 진짜 무난히 예, 우하귀도 이제 백집으로 굳어지고 해가지고 김지석 구단이 그대로 이 바둑은 이제 승리가 굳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마지막에 반전이 숨어 있는데 젖히고요. 여기를 막았습니다. 자, 이거를 두고 막고 젖히고 나서 이렇게 두었는데 김지석 구단이 이거를 막은 게 <clears throat> 실수였어요. 이 수로는 그냥 이렇게 먼저 하나 둔 게 좋았는데 이거를 둬야지 찝고 이렇게 두면 흑 5점이 끊어집니다. 그래서 백이 이거를 두면 흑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걸 찝어버리니까요. 여기서 신민준 구단이 기가 막힌 이 찝음의 맥점 요 한 방을 둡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백이 늘면은 아까처럼요. 요거를 단수치고 단수치고 뭐 수를 내는 게 나오죠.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뭐 이렇게 두고 요거 둔 다음에요. 잇고 단수치고 찝어가지고 이게 수가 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거를 뒀다고 하면은 요게 찝는 것 때문에 마찬가지로 뭐 흑이 받아야 되는데 이 교환이 돼 있으면 흑이 밀 때 백이 여기를 안 막거든요. 그냥 이거 틀어 막으면 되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막으면은. 그럼 뭐 흑이 넘어가도 사실 이거 입고 점프해도 그냥 잡은 곳인데 여기를 이제 두는 바람에 요 찝는 묘수 한 방에, 예, 백이 그냥 이렇게 넘어갈 자리가 이게 그냥 집이 순식간에 여기서 왕창 손해봤어요. 자, 그리고 이으니까 또 여기까지 받았는데요. 여기가 돼서는 깔끔하게 넘어갈 곳이 이제 사라지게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신민준 구단이 이렇게 미니까 여기서 또 한 번 역전이 됐는데요. 그러니까 이 바둑이 진짜 역전에 역전을 이렇게 했었던 진짜 명국이었습니다. 아주 처음부터 싸움이 너무 진짜 치열해가지고요. 지금 이제 백이 흑 한 점을 잡고 끝내기를 하면은 이게 대략 반면 10집 두텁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손해본 만큼 김지석 구단이 이제 진 건데, 여기서 이제 지금 바둑이 엄청 미세한데 백이 약간 유리하거든요. 요거를 뒀으면은. 그래서 이 바둑이 진짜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사실 워낙 전투가 심해가지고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둔 걸로 그냥 뭐 젖히고 이런 식으로 막아갔다. 그러면 이때 이제 흑의 승률이 거의 95% 가까이 됐거든요. 이랬던 바둑이 또 백쪽으로 승률이 한 80% 가까이 갔다가 마지막에 김지석 구단이 그 실수를 하는 바람에 이 신민준 구단이 찝는 묘수 한방으로 대역전을 시킨 바둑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고기사 결정전 김지석 구단에게 이제 신민준 구단이 승리를 차지했는데요. 뭔가 박종환 김지석, 얼마 전까지는 한국 랭킹 1, 2였던 기사들이 뭔가 이제 점점 이제 분위기가 양신에게 힘이 쏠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그럼 여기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꽝꽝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